맵 곳곳에 숨겨져 있는 트럼프 카드라는 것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차, 찾으면, 한 장씩 찾으면 칩도 조금 공짜로 주고, 그리고 뭐 트럼프 카드를 다 모으면 뭐, 뭐 옷을 살 수 있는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 칩으로 교환할 수 있는. 네, 그래서 오늘은 트럼프 카드 이게 오십육 장인가 오십사 장인가 그런데, 어, 하나씩 다, 다 찾아보는, 어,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자면 화면을 하나 띄워드릴게요. 이게 바로, 어, 트럼프 카드가 숨겨져 있다는, 어, 곳입니다. 그래서 지도를 보고 한번 보-, 찾아볼게요. 아이고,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오! 오십사 개 중에 하나를 찾았습니다. 총 오십사 개인가 봐요. 오케이. 아, 주, 어, 여기 있다. 아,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설마 저기? 안녕하세요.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다, 찾았다. 세 번째 법 위에 내가 있다. 어, 여기 있다. 안에 있네. 오십사 개 중에 네 개 획득. 그러면 이제 그냥 이게 무슨 키를 누르는 게 아니라 그냥 먹어지긴 하고. 어, 여기, 아, 아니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이, 아이.
Check out the pics on the wall, or we do custom.
아, 여기 있다. 여기 위에 있네. 바이, 바이. 어, 문신하러 오셨어요?
Sorry about that.
안녕히 계세요. 여섯 개 중, 아, 여섯 개 찾았죠. 오케이. 음, 음, 음. 설마 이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세차장인데요? 어, 이건 처음 보네? 왠지 세차장 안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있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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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역시, 역시. 찾았어요. 오십사 개 중에 일곱 개. 세차장 안에 있었네요. 술은 안 마실 건데. 트럼프 카드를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이 안에 있을 것 같거든요. 아, 여기 있다. 역시. 이제 오십사 개 중에 여덟 개나 찾았어요, 벌써. 편집해서 그리기. 저기 위에, 탁자 위에 있죠? 나이트. 오케이. 오케이. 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전철 한번 주죠.
You might be the stupidest person I've ever met.
아! 아, 진짜 너네 장난칠래?
And it's woo one zero to the blonde girl.
오케이. 요것도. 아, 좀 오래 걸렸다, 이건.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운전, 운동하는 데 있네요. 운동하는 데. 오케이. 열 개 찾았네요. 열한 개, 이제. 이것도 그러면 그리기에서, 그러니까 이, 이 근처란 말이죠. 아니, 왜 근데 안 보이지? 내 눈에는?
I know, I was supposed to call a half hour ago, an hour ago.
내 눈에는 모든 게 천사로. 아! 여기 있다.
I was stuck in prosperity and I
아,
And it's illegal.
역시, 역시.
Come on in, honey.
아, 들어가자마자 나오는 클래스. 찾아버렸죠? 좋아요. 아, 저기 있다. 아, 멍청했어. 바로 옆에 있는 걸 못, 못 찾았어. 아, 미안. 여기 있죠? 오케이. 생각보다 어렵진 않았네요. 아! 아! <laughs> 너무 찾았어. 이게 뭐야. 아이고, 오케이. 까민, 까민? 까민.
Ah, excuse me. Please get out. You should not be here.
어? 싸울래? 나랑? 아, 하나에 육백오십 원씩 칩을 주네. 아닌가?
No! You should not be back here.
어, 어, 예. 역시. 이렇게, 이렇게 잘 찾아, 내가. 오케이, 오케이. 요것도 찾아버렸고. 여기 있다. 찾았네요. 카센터에 있었어요. 음흠. 이 안에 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드는, 여기 있네요.
We have that in multiple colors.
찾았다. 벌써 열아홉 개 찾았죠? 세 시간이면 충분히 찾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돌아다니는 게 좀 귀찮아서 그렇지.
Bye, and
그쵸? 여기 수영장? 여기 안에 있, 여기, 아, 여기 안에 있네. 역시 이제 뭐 척하면 척이죠? 느낌. 오케이. 어, 왠지 여기 있을 것 같거든요? 이런 데 있지 않을까? 어, 뭐 체스판이네. 아, 여기 체스판 위에 있다. 아, 뭐야. <laughs> 아, 찾았습니다. 체스판 위에 있었네요.
이렇게 여기 있네요. 찾았습니다. 여기도 클리어. 아니면 설마 여기 문 열려? 열리진 않겠죠? 어? 나 뭐 한 거야? 아, 진짜. 뭐 했, 뭐 했어, 지금까지 나. 여기 있다. 위에 있네요. 탁자 위에. 아, 오케이. 너무 오래 걸렸다, 이번 판. 위쪽은 솔직히 가기가 힘들어요. 근데 초보자들도 찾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고 하니, 아, 씨. 아, 안 돼. 찾았습니다. 여기 테이블 밑에 있었네요. 여기, 여기 테이블. 여기, 아니, 테이블이 아니라 의자 위에 있었네요. 여기 의자. 아, 여기 있다. 오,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오, 여기 난간에 있네요. 오케이. 오, 바닥에 뭐가 막 떨어져 있는데 느낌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있을 거예요. 그쵸? 저기 금고 앞, 금고 앞 위에. 오케이. 안녕하세요. 디디바바. 저것도 아, 이거 안에서 들어가야 되는 느낌인데. 아, 여기 있죠? 이것도 금고 위에 있네요. 오케이. 이십팔 개. 아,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있었나 보다. 여기, 여기 위에 있었나 보네요. 여기에. 네, 가서 여기 위에 있죠. 오케이. 오십사 개 중에 삼십 개 먹었어요. 그러면 다시 경찰 따돌리라는데, 아, 저기 안에 있다. 오케이. 여기 상자 위에. 오케이. 여기 집 위에 보면 이제 카드를 찾을 수가 있죠. 오케이. 삼십이 개. 여기 위에 있네요. 오케이. 삼십삼 개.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레벨. 뭐, 아니, 뭐, 아. 레벨 맞나? 찾았네요. 오케이. 삼십사 개.
이렇게 여기 트랙터라 그러나? 트랙, 트랙터 맞나? 고장난 트랙터 위에 있었고요. 삼십오 개나 찾았네요. 느낌에 여기에 있죠? 저기 여기에 있네요. 스피커 위에. 오케이. 삼십육 개. 아, 저기 있다. 여기 있는 거 같죠? 테이블 위에, 탁구대 위에. 오케이. 삼십칠 개. 그렇죠. 찾았어요. 예. 그림 위에 있었고요. 어, 아, 여기. 와, 진짜. 이렇게, 이렇게 숨겨놓나? 진짜? 어, 너무하다. 위에 있을 것 같은 느낌인데? 여기 케이블카인가요, 혹시? 어, 나 먹었다. 여기 있나 본데요? 아니, 뭐 어디 있었던 거야? 여기에 바버샵? 어, 아니네?
You ready for a trim?
밖에, 밖에 있나 보네요? 아, 에이티엠기 옆에. 오케이. 사십일 개 찾았습니다. 왜 그냥 들어갈 수 있네? 아, 결계인가? 어디에 있지? 어디에, 어디에 있죠? 어? 어디에 있었지? 그냥 먹어줬는데? 어디에 있었죠? 왠지 이쯤인 것 같은데? 아, 저기 있죠? 역시 제 감각이 맞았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사십삼 개. 여기 막 텐트 치고 주무시는 분들도 있나 본데. 오케이. 여기 바로 옆에 이렇게 있네요. 나이스. 사십사 개. 아, 저기 위에 있죠? 책상 위에. 슈퍼마켓 책상 위에 이렇게 놔져 있네요. 넣어주고 사십오 개. 어, 여기 헬기, 아, 여기 그, 거긴가 보다. 어이구. 오케이. 테이블 위에 있네요. 저기.
딱 먹어주고. 사십육 개. 좋아요. 오케이. 테이블 위에 또 있네요. Nice. 사십칠 개에서 오십, 뭐야, 오십사 개 중에 사십칠 개 찾았네요. 그러면, 아, 여기 있죠? 여기 난간 창문 틀에 있어요. 창틀에 사십팔 개. 좋아요. 나 왜 안 보이지? 세탁기 위에 있어요? 아, 와우. 세탁기. Yes. 이제 사십구 개 모았네요. 어? 왜 얘네들 뭐야? 다 왜 죽어있어? Yes. 네 개 남았다.
I could use a fucking beer.
오케이. 이제 오십일 개. Nice 하죠? 어디? 나 안 먹어지는데. 어? 아, 여기 있었나 보다. 여기 있었나 보다. 여기 있었나 봐요. 오케이. 이제 오십이 개 모았어요. 아, 옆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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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Roma? Who is this?
와. 마지막. 아, ammunition 마지막에 있는 트럼프 카드까지 다 획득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X표까지 딱 치도록 하죠. 그리기에서 딱, 어, 오십사. 오십사 개를 다 끝냈습니다. 그렇게 해서 근데 뭐가 잠금 해제가 됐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